여름철 더위로 두통이 심한 분들은 본인 스스로도 머리에 열감이나 갑갑함을 느끼고 제가 실제 촉진을 해봐도 약간 열감이 느껴집니다. 특히 통증이나 열감이 더 심한 부위 위주로 침 치료를 하면 즉시 빠르게 시원해집니다. 냉방병으로 온 두통의 경우 뒷목도 같이 뭉쳐 있습니다. 머리와 더불어 같이 침 치료를 하면 역시 빠르게 시원해집니다. 두통은 침 치료가 정말 효과가 빠른 경우인데요. 방치하면 통증, 무기력, 의욕 저하로 일상생활 및 업무가 많이 힘들어지고 몸 전체의 기능 저하를 오게 할 수 있으므로 빨리 치료해야 됩니다. 머리는 예민한 부분이므로 침으로 살짝 자극만 주어도 큰 치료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머리는 두개골로 보호받고 있기 때문에 절대 안전한 부위이지만 혹시라도 머리에 침 맞기가 무서운 분들은 몸통이나 손발에 대신 침 치료를 받으시면 됩니다. 한창 더워지는 요즘 두통으로 괴로운 분이 계시다면 참지 말고 산호한의원을 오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